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 샌드폭스입니다. 자, 엄청난 소식이 있어서 들고 왔는데, 자, 미국 하원 의원들이 수개월 전부터 이제 금본위제, 디지털 CBDC를 이용한 이 디지털 통화를 검토 중에 있다고 했는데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랑 상관없고요. 금 가격 이제는 막을 수 없고 상승 가능한 이유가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cup and handle 패턴 이거 완성됐다고 했는데 이 패턴 삼십 년에 걸쳐서 완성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시에 제가 최소 세 배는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금본위제가 부활하게 되면은 금의 수요가 증가하고 금의 가장 근본적인 단점, 거래의 불편함, 불편함을 해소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뭘로? 이 디지털 통화 CBDC로 말이죠. 게다가 지금 본원 통화량 엠투 엄청나게 막대하게 지금 증가한 상태여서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 발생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CBDC로 바뀐다고 해도 만약에 달러를 기반으로 한 CBDC다 하면은 결국에 문제는 똑같아요. 근데 이거를 금본위제로 부활한다. 그러면 석유를 결제할 때나 뭐 할 때나 이 petro 달러, petro 위안이 아니라 petro 금 CBDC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금 가격 지금부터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 있는 이유인데, 그래서 이렇게 뉴스 한번 읽어볼게요. 미국 하원 의원 세 명이 달러 가치 안정을 위해 달러의 금본위제를 부활하는 방법을 발의했다며 비트코인 가격을 끌어올릴지 분석한 기사를 보도했다. 그럼 비트코인 눌러봅니다. 고점 나왔어요. 미국 법정 통화인 달러가 팔십 년간 지배적인 상태에서 실존적인 위협에 직면해 있다고 설명했는데, 달러 가치 회복을 위해 알렉스 무니, 앤디, 앤디 빅스, 폴 고사르의 세 명의 의원이 금본위제 부활 법안을 제출했다. 금본위제는 금을 바탕으로 화폐를 발행하는 제도인데, 금본위제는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이십 년대 초반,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국제통화 시스템의 기초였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미국 달러가 금과 연동하고 다른 나라 통화는 달러에 연동하는 체제로 운영됐죠. 무니 의원은 성명을 통해 금본위제 미국 정부의 방만한 예산 낭비와 허공에서 돈을 찍어내는 행위로부터 경제를 보호해줄 것이다. 내 돈들을 보호해줄 수 있는 게 이 금본위제고, 그냥 금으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CBDC를 CBDC를 통한 금본위제다. 이게 된다면은 혁신이죠. 왜냐면은 그냥 금본위제는 금을 달러로 이제 바꿔주겠다. 금과 달러를 교환해주겠다. 이 금본위제였는데 지금 이제 만약 통화 시스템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그냥 CBDC 이게 자체가 금, 금으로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함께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더 편리하고 신뢰가 보장되고 안정적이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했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 담보되고 신뢰도 좋죠. 그래서 이게 저는 최종의 화폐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 중국이랑 미국이랑 더 심해지고 있죠, 갈등이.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페트로 위안화 이렇게 카드를 꺼내든 상황에서 수출 결제는 미국은 어느 정도 타협을 본다면 충분히 금 CBDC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면은 금값 세 배 그냥 거뜬히 올라가고 장기적으로 열 배도 올라갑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금이랑 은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뉴스 이어서 살펴보면요. 자, 이거는 두 번째 소식인데 짐바브웨 금 연동 CBDC 발행에 인플레이션 잡는다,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이 뉴스 기사죠. 짐바브웨는 지금 수십 년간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금 가치와 연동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발행해 법정화폐로 사용할 계획이다. 짐바브웨 정부는 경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물가 안정수단으로 CBDC, 디지털 통화 발행을 준비하고 있다. 지속적인 경기 불안정으로 자국 통화 가치 폭락에 따라 금 가치와 연동될 예정이고, 이번 조치로 짐바브웨 달러를 디지털 골드 토큰으로 교환할 수 있게 돼 자국민의 통화 변동성에 대한 대처가 유연해질 것이라는 관측이 된다. 자, 금 연동 CBDC 이거 되면은 사실, 사실 달러 연동 씨비디씨나 아니면 위안 연동 CBDC 이런 걸 해도 비트코인에는 영향이 없어요. 근데 금 연동 씨비디씨를 한다. 비트코인 살까요? 이게 가치가 있나요? 저는 이때부터는 비트코인 가격 내려갈 걸로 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 대형 설거지가 끝났다 이거예요. 지금 현재 이 위치에 있고, 이렇게 상승도 굉장히 상승과 등락을 반복해서 올라간 건데 고점 하나, 고점 두 개, 고점 세 개, 이거는 돌파하기 불가능합니다. 최소 삼 년이 걸려요. 이렇게 해서 이런 흐름으로 상승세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시기상조고 금 기반 씨비디씨가 확실시되고 전 세계에서 인정을 해준다면, 인정이 문제죠. 인정을 해주냐 마냐. 근데 달러 기반 기축통화보다 저는 전 세계 다른 국가에서 그 어느 국가도 이 금 기반 씨비디씨를 거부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달러보다 더 안정적이고 자국의 통화를 지킬 수 있는 가장 완벽한 통화의 형태죠. 게다가 이제, 이제 인플레이션으로부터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짐바브웨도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거고요. 자, 마지막 뉴스, jp모건, 비트코인이냐 금이냐, jp모건 투자자 금 노출을 늘렸다. 금 투자를 지금 늘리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미래의 금이 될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실물 금 더욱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다. 제이피모건은 지난 삼월부터 시행, 시작된 은행 부실 문제로 전문 트레이더들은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금을 줄이면서 금 선물에 대한 노출은 크게 늘렸다고 전했다. 금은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여겨지지만 이자를 지급하지 않는 상품인 만큼 금리가 높을 때는 매력이 떨어진다. 그러나 은행 위기는 광범위한 금융 재앙에 대한 우려를 키웠으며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금리 인상을 중단하거나 심지어 인하할 가능성도 키웠다. 비트코인은 역사적으로 이제 기록은 부족하지만 지지자들은 공급과 주식과의 낮은 상관관계를 이유로 금을 대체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저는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비트코인 상승한 이유는 대중들의 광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저는 코인 칠 년 동안 이제 올해 칠 년 들어서 트레이딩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 코인 투자해봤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모멘텀과 심리에 노련한 시장인지 잘 알고 있고, 결국 코인 시장 뉴스에 반응한다. 근데 가치가 있으려면 내재가치 산출돼야 돼요. 내재가치 산출할 수 있나요? 가치 산출 안 됩니다. 자, 금도 지금 뭐 가치 산출이 안 된다 뭐 이런 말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은 가치가 있습니다. 금은 희소성이란 가치도 있고 금의 고유 가치가 있죠. 금속으로도 사용하고 이제 다양한 곳에 사용이 되고, 특히 은은 산업용 수요가 오십 퍼센트가 넘게 차지합니다. 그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 사용처가 있잖아요. 사용처가 뚜렷하게 있기 때문에 내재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원 통화량이 풀리면 지금 같은 시기에 상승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지금 아직까지 그런 내재가치 산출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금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샌드폭스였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여러분들의 의견 어느 것이든 다 좋으니까 댓글에 하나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